뇌파 실험의 그림자, 신경과학과 가해자, 가족의 윤리적 딜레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팟캐스트 에피소드에서는 다소 기이하지만 매력적인 주제 즉 뇌파 생체실험과 조직 스토킹의 접점을 탐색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깊이 들어가 보기 전에 예의 그 찌질한 가해자들에 대해서도 한번 조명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에 웃음을 터뜨릴 준비가 되셨나요? 뇌파 생체실험과 그의 장난감들. 우선 뇌파 생체실험이란 우리의 뇌파를 통해 느끼는 감정이나 행동을 조종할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기술이 악용될 경우 단순한 괴롭힘 수준에서 벗어나 예측할 수 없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해자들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놀이터에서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이 생체 실험을 쥐고 놀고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서 일상 대화에 끼워놓는 속삭임이나 공사소음 속에 섞여 들어오는 저 미세한 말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마치 대화의 유령이라도 음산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그들은 이 전문가들을 자처하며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너 그거 알아? 우리 관계는 특별해. 아, 기가 막힌 집착이죠. 조직 스토킹과 변태짓의 얼개. 조직 스토킹이란 사회적 압박을 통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시스템적이고 조직적인 활동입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위를 맴돌며 괴롭힘을 일삼지만 정작 피해자는 그들에게서 등 돌리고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가해자들이 아마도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이들 자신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겠지만요. 가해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는 멀리서 외치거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속삭이는데 진정한 변태짓이 아닐 수 없죠. 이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아 비정상적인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데 대체 무엇이 이들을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집착하는 가해자들, 그들의 뉘우침은? 여기서 가장 우스운 부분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그토록 집착하면서도 피해자가 사실상 전혀 관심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